골든 리트리버는 온순하고 아이들과도 잘 어울리는 친근한 성격을 가지고 지능 수준도 매우 뛰어나 주인의 명령에 잘 순종하며 다양한 훈련을 받고 사회화 및 고급 훈련도 충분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성격이 온순해서 천사견이라고도 하고 똑똑한 지능으로 인해 맹인 안내견으로도 유명합니다. 하지만 골든 리트리버에게 진돗개 같은 충성심을 바라면 조금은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좋아하니깐요. 하지만 순둥이로만 아는 골든 리트리버도 사람에게만 그렇지 다른 개나 동물에게는 다른 견종이랑 똑같이 서열 다툼이나 영역 분쟁도 하며 특히 암컷은 싸움도 합니다. 체급도 대형견이기 때문에 실제로 산책하는 다른 개를 쫓아가 공격하거나 실제 캐나다에선 집에 침입한 퓨마를 상대해 싸워서 11살 주인을 지켜낸 적도 있어요. 사람에겐 천사견이지만 다른 개를 데리고 산책 나온 견주는 착하다고 리트리버를 만지다간 자신의 개가 위험할 수 있어요. 가끔 주저없이 다른 개에게 맹견으로 돌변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목줄을 하지 않은 골든 리트리버가 산책 중이던 말티즈를 물어 죽인 경우도 있어요. 충분히 공격성과 살상 능력이 있지만 오랜 습성으로 사람에게만 공격성을 드러내지 않을 뿐이죠. 처음 개를 키우는 분들에게는 특히 현실적인 어려움이 몇 가지 있는데 대형견이기 때문에 먹는 양도 많아 소형견에 비해서 경제적인 부담감도 더 많고 털 빠짐도 심한 편입니다.
뿐이죠.
다만 실외에서 기른다면 상관없습니다. 생후 2세까지는 장난이 심하고 늘 가족과 함께 있고 싶어하고 과도하게 짖기도 하고 굉장히 활달합니다. 머리가 좋아 호기심도 많아서 집안 이곳저곳을 들쑤시고 망가뜨려 엉망으로 만들어 놓곤 합니다. 이 시기를 마이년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보통 약 2년쯤 지나면 거짓말처럼 얌전해져서 주인들이 적적해 한답니다. 체중이 25-40kg인 대형견이라 외출 시에 충분히 핸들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골든 리트리버가 고양이나 다른 개를 보고 순간적으로 달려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인기 견종인 탓에 무분별한 근친 교배를 시켜서 고관절 이형성이라는 유전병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약 50%이니 입양 시에 믿을 만한 곳에서 분양을 꼭 받으세요. 근친 교배에 취약한 골든 리트리버는 암에도 잘 걸리는데 대표적인 림프종으로 60%가 사망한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새끼 때는 발견하기 어렵고 성장하면서 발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적절한 운동을 권장합니다. 수영을 잘하고 물을 좋아해서 물트리버라고도 합니다. 포메라이안은 소형견으로 털이 이중모로 몸에 붙지 않고 붕 떠서 솜뭉치 같은 외모다. 새끼 때에는 귀여움의 결정체이며 엄청나게 사랑스러운 외모를 가졌다. 성격은 상당히 사납고 다혈질이며 참을성이 없고 예민하다. 특히 순종 포메는 경계성이 높다.
조그만
낯선 기척에도 캉캉 짖어댄다. 그러니 다세대주택, 공동주택, 특히 아파트에서는 포메를 키우는 것을 비추천합니다. 주인과의 정서적 유대감이 낮아서 주인과 상호작용을 하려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거의
그래서 분리불안 장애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어릴 때 한번 털 빠짐이 극적으로 일어나는 못난이 시기엔 이게 같은 개가 맞나 싶게 볼품 없어지는 시기가 있으나 생애에 딱 한 번이며 작고 귀여운 외모는 늙을 때까지 가져가는 외모면에서는 축복받은 개입니다. 키우다 보면 힘든 수준의 활동성을 갖고 있어 매일 꾸준한 장시간의 산책을 해야 한다. 안 나갈 경우 집안에서 난동을 피운다. 작고 귀여운 외모와 다르게 체력이 상당하며 실제 포메를 키워본 견주들은 씹탐이 많고 잘 짖는 것을 제외하면 고양이와 비슷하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자신만이 영역을 고수하려는 성향이 강하고 주인과의 교감을 꺼리며 터그놀이를 좋아하는 포메의 야생적 성향 때문이다. 사회성이 매우 떨어지는 견종으로 분류된다. 포메는 체구가 작고 귀여워 걷거나 뛰는 모습도 다른 견종에 비해 무척 귀엽다. 그런데 사실은 포메들이 관절이 아파서 그렇게 걷는 것이다. 개 특유의 본능에 의해 아파도 철저히 숨기고 드러내지 않을 뿐 모든 포메들은 평생 관절의 아픔을 느끼며 산다. 순종 포메는 주인에게 꼬리를 흔드는 경우가 없는데 만약 꼬리는 흔드는 포메가 있다면 매우 높은 확률로 믹스견일 수 있다고 한다. 소형견 중에서도 서열에 대한 인식이 강해 같아 사는 가족 중에도 서열을 매기고 낮은 서열의 가족은 무시하거나 공격 성향을 보인다. 다른 강아지와 다견가정을 이룰 경우에 문제를 일으킬 확률이 높다. 이중털이라 털이 많이 빠져 털을 너무 바짝 밀면 털이 안 날 위험도 있어서 최소한 약 5cm 정도는 남기는 미용을 해야 한다. 털이 많은 포메는 늘 집안을 건조하게 유지해야 피부병을 막을 수 있다. 선천적으로 잇몸뼈 자체가 안 좋은 포메는 관리를 잘 못하면 5-6살 때 이미 이빨 대부분이 빠질 수도 있다.